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녹화 영상 찍게 됐는데, 이번 녹화 영상의 주제는 전설 변신, 네, 티어 정리표입니다. 요즘에 전설 변신을 좀 많이 뽑으시다 보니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자, 첫 번째 나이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결속 변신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현재 기준에서는 나이트 일 tier는 콘라드입니다. 현재 나이트 일 tier 콘라드, 그 다음 이 tier를 화이트 나이트, 지금 삼 tier가 아멜리어, 사 tier가 바이, 벨켄인데요. 나중에 명중이 조금 여유가 넘쳐서 몹의 몹이 무조건 명중이 뜬다 라는 그런 때가 오면은 화이트 나이트가 일 tier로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아처, 아처도 첫 번째로는 이 엘라니스, 엘라니스가 일 tier고요. 그 다음에 네세프, 네세프가 이 tier, 그 다음에 알루에트, 알루에트 삼 tier, 사 tier로 벨리타이고요. 요것도 똑같이 현재는 명중 때문에 엘라니스가 일 tier인데 추후에는 네세프가 또 일 tier가 될 겁니다. 자, 다음으로 위저드, 위저드는 자, 일 tier 라이안, 일 tier 라이안이고요. 이 tier 아델레이드, 삼 tier 탈리, 사 tier 호텐플로츠입니다. 요것도 똑같습니다. 요것도 똑같이 지금은 라이안인데 나중 가면은 아델레이드가 일 tier로 네, 바뀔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어쌔신, 어쌔신 현재 tier 일 tier 스카디, 자, 이 tier가 마브, 삼 tier가 자크로우, 사 tier가 크리스입니다. 요것도 똑같습니다. 똑같이 현재는 스카디인데 나중에는 마브로 바뀔 거예요. 자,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명중이 많이 부족한 시점이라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, 모든 클래스는 나중에 명중이 부족하지 않은 시점이 온다면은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일 tier와 이 tier는 순위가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모험 쪽인데요. 모험 쪽에 있는 이 어쌔신이나 뭐 위저드, 아처, 나이트 다 인페르노 관련해서는 나중에 명성작으로만 얻을 수 있어요. 나중에 명성작으로만 얻을 수 있고, 그 아크, 이 아크, 여기도 아크 데빌리스 나이트, 아크 엔젤리스 아처, 아크 엔젤리스 위저드, 아크 데빌리스 어쌔신, 얘네들이 제일 하위 tier고, 그 외에 대지의 가이아스나 이제 어쌔신이고, 위저드에는 불꽃의 벨지베트, 아처는 바람의 유게네스, 나이트는 바다의 헤라켄, 요것들이 현재 그 모험 쪽에서는 일 tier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현재 일 tier고, 어, 모험 쪽에서 나오는 일 tier도 그 아, 사 티어급으로 좋기 때문에 사 티어보다 더 좋거, 좋거든요. 정확하게는 사 티어보다 좋아요. 결속 사 티어보다 좋기 때문에 모험으로 이렇게 일 티어 나오신 분들 그냥 사용하고 여기서 확정하신 다음에 게임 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